안녕하십니까. 12월 18일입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미국 증시는 금요일 날 또 상승은 마감했어요. 근데 좀 불안한 말들이 좀 나왔죠. 양지수 다 상승은 했는데, 자, 이제 연준 의원들이 또 손사래를 치고 나섰습니다. 파월의 발언에 이어서 너무 좀 설레발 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것들이 좀 나오고 있죠. 금리 인하가 확정은 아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른다. 뭐 2%에 맞춘다. 또 이런 얘기들 좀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했다는 건 미국 증시도 지금 워낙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자, 이번 주에 PCE가 조금 관건이긴 한데, 자, PCE 정도가 초점을 맞출 수 있겠습니다. 근데 굉장히 중요한 지표들은 없어요. 근데 지금 워낙 문제는 뭐냐면 고점이라는 거죠. 자, 주봉을 보시면 다우존스가, 자, 이 주봉을 보세요. 3%짜리 주봉인데 그냥 시가부터 그냥 땡겨 올렸죠. 윗꼬리도 없이. 자, 요 주봉 한번 내줄 가능성은 있어요. 이제 조금 부담스럽죠. 단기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자, 뭐가 일단은 그런 거죠. 뭐 금리 인하 가능성, 이런 파월 발언 이후에 플러스 알파가 없다. 근데 뭐 그게 이렇게 매주 나올 수는 없어요. 그런 것들이 매주 나올 수는 없는데, 자, 우상향 기조는 이제 맞는데 각도 조정은 좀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뭐 우리나라는 뭐 오른 게 있다고 각도 조정이 나오겠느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또 이럴 때는 또 이머징 마켓들이 제일 먼저 꺾이긴 하죠. 자, 저는 뭐 2600까지 간 다음에 꺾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자, 모든 전체적인 흐름과 그림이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부터 조금 휘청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연준 위원들 부정적인 의견들이 좀 나왔고, 뭐 그거는 그들이 뭐 그게 싫어서가 아니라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조심스럽게 아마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제 연말에 대주주 양도세 문제가 있죠. 그래서 코스닥이 조금 주춤할 수는 있어요. 자, 코스닥은 워낙 2차 전지에 힘에 좀 달려 있기 때문에 2차 전지 쪽 눈치를 좀 봐야 돼요. 근데 하나 또 긍정적인 거는 IRA 이런 등등, 그리고 이제 리포트 나오는 거 보면 이제 K배터리가 내년 전망이 또 나온 것들이 나쁘지가 않아요. 영업이익들도 더 좀 늘어나고, LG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 그리고 예, 적자인 기업들 흑자로 되는 거, 뭐 SK이노베이션들도. 예. 그래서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자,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된다면, 예, 왜냐하면 지금 또 많이 바닥 라인이잖아요. 그렇다면 좀 달라질 수가 있겠죠. 예. 자, 이런 것들 우리가 고려해 보면 코스닥에는 호재와 악재가 양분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예, 대주주 양도세와 그런 것들. 근데 대주주 양도세 걸리는 종목들은 그렇게 막 크지 않은 종목들이 더 많거든요. 예. 자, 그래서 지금 보조를 못 맞추고 있기 때문에 키높이를, 자, 어느 정도 지탱은 하지 않을까 보여요. 근데 우리 증시의 특징은 아시죠? 예, 우리의 특징은 예, 투심이 조금 무너지면 와르르 무너진다는 거. 예, 그게 좀 특징이죠. 자, 이번 주는 2550 뭐 이탈도 할 수도 있고, 예, 이평선들 체크할 가능성이 높죠. 가장 좋은 건 지금 각도가 있기 때문에 그냥 5일선만 체크하고 튀고 체크하고 튀고 이게 가장 좋아요. 근데 자, 그렇다면 뭐 이번 주 5거래일이잖아요. 5일선이 이만큼 올라오잖아요. 대충 이 위에 있어도. 자, 그러면 저가가 여기가 돼야 되겠죠. 그죠? 예, 그리고 맞고 튀고 맞고 튀고 올라와야죠. 예. 자, 그런 흐름들. 그래서 이번 주는 자, 여기가 하나가 음봉이 나오긴 했지만, 예, 이번 주는 약간 눌리는 음봉이 나올 수도 있다. 예, 나와도 자연스럽다는 거. 자, 미국은 여기를 깼어요. 그죠? 예, 코로나 고점을 깨 있습니다. 다, 뭐 주봉으로 다시 볼까요? 자, 다우존스 같은 경우 보시면, 자, 코로나 여기 고가죠. 여기를 높였어요. 예, 그거에 비하면 우리는 굉장히 느리다는 거죠. 예. 자, 그걸 감안해도, 예, 우리는 눌릴 수밖에 없는 현실, 안타까운 현실들을 조금, 예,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크게 눌릴 것 같진 않은데, 자, 근데 워낙, 예, 보셨겠지만 우리 증시가, 예, 굉장히 약하다는 거, 미국 증시에 비해서 미국 비교하고 지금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일단 오늘은 뭐 소폭 하락 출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오늘 중심값을 2555로 잡아야 되겠네요. 2555. 자, 이 정도 중심값 잡고요. 자, 1차 지지선 2540. 자, 1선하고 여기를 오늘 굳이 예, 안 하는 게 좋긴 한데, 예. 2550, 2542 정도. 예. 2500, 2532, 예. 2532 정도. 이렇게 일단 지지선을 놓을게요. 오늘 1차 저항은 2568, 2568. 예. 그리고 뭐 오늘 뭐 단기 2차 저항은 뭐 2574가 되겠죠. 예. 자, 그리고 2560까지는 예, 연말에 저는 예, 찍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다음 주 2560, 2600을 좀 터치를 해야 되겠죠. 근데 다음 주에 터치 안 하면 올해는 끝이다. 왜? 다음 주 목요일 날 2023년 시장이 마감이 돼요. 예, 금요일 날 휴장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최대한 버텨놔야 다음 주에 3거래일밖에 없네요. 또 그죠? 25일 휴장이기 때문에. 그래야 2600을 근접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뭐 빨리 조정 끝내도 좋고요. 이머징 마켓 불안하냐, 그럼 오늘 좀 밀었다가 오후에 확 땡기면 되니까. 예. 근데 이제 수급이 좀 꼬여 있어서, 예. 그리고 단기 고점이라 또 그것도 마켓 쉽진 않을 겁니다. 예. 자, 하지만 예, 틀을 깨는 건 아니에요. 이제 금리 인하로 가는 건 확실하고, 그리고 우상향으로 가는 거는 확실해요. 바닥에서. 예. 그런데 얼만큼 눌림이 오느냐. 눌림이 적고 빠르게 되면 좋죠. 그죠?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코스닥은 진짜 의문점들이 많죠. 예, 워낙 흔들림이 클 수가 있어요. 830 지지선, 835, 830. 예, 이렇게 오늘 두시고. 예. 오늘 갭하락을 크게만 안 한다면, 뭐 코스닥은 사실 상승을 줘도 저는 무관하다고 보는데, 예, 842, 842, 1차 저항선 842, 2차 저항선 뭐 846.7이니까 847이 되겠네요. 예, 이렇게 되고, 중심값을 837.5, 예, 837, 837.5가 되겠네요. 예. 837.5. 자, 요렇게 일단, 아유, 선이 좀 복잡하네요. 예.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42, 837.5, 839, 840. 이렇게 일단 라인을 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조금 코스닥은 갭하락 하더라도 좀 복잡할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일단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가 오늘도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할 게 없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지금 일단은 합병 때문에 거래 정지죠. 그렇다면 차라리 좋을 수도 있죠. 그죠? 자, 그리고 뭐 포스코 DX, L&F 얘네들도 다 활약을 해줘야 일단 코스닥도 움직일 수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일단 여러 가지로 눌림도 있고 상승도 있고 그럴 텐데 좀 복잡한 한 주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지만 우상향의 기조는, 향후의 우상향의 기조는 변함없다. 이번 주 잠시 쉬어가더라도 그렇게 놀랄 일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